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육아한방 잔소리쟁이 안영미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입니다.
요즘 보면 애들이 이제 뭐 청소년기라든지 한 5학년, 6학년 좀 고학년 애들이 뭐 공부는 뒷전이고 뭐 공찬다, 막 바깥에 친구들하고 논다 해서 속이 상한 어머니들 좀 많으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공부는 뒷전이고 매일 운동하고 바깥에서 뛰어노는 아이 괜찮을까 하는 주제를 한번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오늘 아들 엄마들은 아주 귀가 솔깃하실 내용이네요.
예. 우리 아들도 아들 한 명이다 보니까 지금 이제 중학교 3학년인데 한 5학년, 6학년, 중학교 1학년 때까지 운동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복싱도 했어요, 그죠?
네, 복싱도 하고 해서 막 뛰어놀고 했는데 사실 그때는 공부량이 조금 어차피 많진 않았는데, 저는 사실 괜찮았는데 엄마 된 우리 최 원장 입장에서는 조금 불안한 부분이 사실 좀 있었습니다.
네. 많진 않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요즘처럼은 아니니까, 예. 네, 선행을 많이 안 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저희가 오랫동안 진료하다 보니까 이 시기에 많이 뛰어놀고 운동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시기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운동하는 아이들이 왜 건강한지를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게 청소년기 때 반드시, 그러니까 보통 아이들이 한 3학년, 4학년 때까지 괜찮은데 5학년, 6학년 돼서 이제 고학년 되고 이제 중학교를 갈 시기가 되면 이제 공부량도 늘어서 애들이 뭐 예전에는 그래도 태권도도 다니고 했는데 요즘은 그런 것도 못 하잖아요.
<laughs> 네, 요즘 많이 안 하죠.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시기에는 운동을 못 하거든요. 근데 이 시기가 제일 중요한 게 왜냐 그러면 이때는 급성장기가 들어오면서 세포수가 급격히 늘어나기도 하고 또 생활 습관이 형성되는 이렇게 건강의 골든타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시기에 형성된 뭐 운동 습관이라든지 식습관이라든지 수면 습관이 성인이 됐을 때도 이제 뭐 고혈압이라든지 당뇨 같은 이제 성인병과도 이렇게 영향이 있고 요즘은 정신건강인 우울증과도 연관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때 그 싸울, 그렇죠.
그렇죠. 신체 활동을 많이 해놔야 그것이 성인까지 연결되는 지점이기 때문에 되게 중요하다. 오늘 그 얘기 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때 뭐 건강 습관이 평생을 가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때 운동을 많이, 결론은 이때는 운동을 많이 해야 된다는 게 결론입니다.
아, 그렇죠.
어머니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네네.
왜냐하면 요즘 아이들의 그 현재 지금 상황이 주 5일 이상 신체적으로 격렬한 운동을 할 수 있는 아이들이 실질적으로 한 12%에서 한 18% 정도밖에 불과하지, 그 정도밖에 안 된다 그래요. 나머지 애들은 그 정도 운동도 못 한다 그러고요.
네네네. 아, 그렇죠. 10에서 18%라도 하면 다행입니다. 그게 저희 어릴 때하고 다르게 지금 청소년기 되면 다들 학원 가기 바빠서 네, 운동을 하는 시간을 낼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사실 제가 실제 봐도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어릴 때 특히 초등 고학년부터라도 이 운동하는 습관을 들여놔야 나중에 학년 높아질수록 시간이 없어도 스트레스를 운동으로 풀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죠. 그리고 또 아침에 식사를 못 먹는 아이들도 거의 한 25% 정도가 된다 그러고,
네. 그건 좀 습관이지 않나요? 아침을 꼭 먹는 습관이요.
아무래도 운동량도 제대로 적다 보니까 이게 수면 습관이 이제 자꾸 애들이 늦게 자잖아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기가 어렵거든요.
아, 그래서 아침을 잘 안 먹는.
그러다 보니까 부랴부랴 일어나자마자 학교 가기 바쁘니까 아침밥을 제대로 못 먹고 가는 아이들도 많게 되고, 또 그러면서 먹기는 먹는데 또 반대로 운동량이 줄다 보니까 비만율이 한 20% 정도 또 증가한다고 그럽니다.
네네. 아, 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예전에는 뭐 살이 키로 간다 그러는데 요즘은 진짜 안 맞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는 뭐 한 5학년, 6학년, 중학교 1, 2학년 정도까지도 애들이 운동도 많이 하고 했는데 요즘은 공부한다고 운동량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게 힘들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반대로 운동은 안 하다 보니까 하루 2시간 이상 게임, 인터넷 같은 거 하는 아이들의 이제 비율이 한 55%, 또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 같은 경우도 정신질환, 우울증이라든지 또 불면이라든지 여러 가지 불안장애 이런 것 같은 경우도 한 18% 정도가 해당이 된대요.
예, 그래서 청소년기에 소아정신과나 정신과를 가는 아이들도 꽤 봤습니다.
그러니까요. 요즘에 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예전에는 그런 생각을 못 했거든요. 실질적으로 제가 예전에 진료했던 아이가 오래간만에 왔는데 얘가 초등학교 한 1, 2학년 때부터 관리를 했는데 중학교까지는 저희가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봤는데 오래간만에 왔어요. 그런데 아이가 지금 이제 재수를 하고 있어서 공부를 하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왜 왔는지 물어보니까 요즘에 이제 자기가 좀 불안증도 심하고 또 이제 잠도 그리고 또 그래서 자기가 병원을 다니고 있대요.
불안, 우울증, 그래서 숙면이 안 되고 수면에 문제가 오기 시작하죠.
그래서 무슨 병원 하니까 아까 말한 그런 거에 있어서 이제 양방병원에서 다니고 있는데 깜짝 놀랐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이 정말 문제가 있구나.
네.
그래서 이제 이때 이 시기에 이제 신체 운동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효과가 있게 되는데, 아무래도 아침 식사도 운동을 많이 하게 되니까 아침 식사를 할 수 있는 그 횟수가 더 늘어나게 되면서 비만 예방이라든지 또 아침밥을 먹어야지 머리가 잘 돌아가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인지 능력도 향상이 되게 되고,
그래서 그 양질의 탄수화물이 이거 머리를 쓰고 공부하는 청소년들은 정말 필요하거든요. 그냥 단 음료수 하나가 아니고 아침밥을 식사를 주식 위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이 성장과 건강에 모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학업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꼭 아침 식사를 하셔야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운동이 정신 건강에도 효과가 있어서 운동은 우울감의 49%를 감소시키고 불안감도 한 46%를 개선시킨대요. 그리고 이제 수면질도 당연히 좋아지겠죠.
네. 네.
또 거기에다가 사회성이 향상돼서 협력이라든지 존중, 배려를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laughs> 그렇죠. 여러 가지 좀 저희 아들 같은 경우는 농구를 하는데 혼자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같이 팀워크가 형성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주기적으로 운동이 많이 줄었지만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농구 경기를 할 수 있도록 저는 꼭, 예, 추천합니다.
음. 이 시기의 운동은 아이의 몸뿐만 아니라 건강, 또 마음, 관계, 사람들 관계에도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에 보통 권장 활동량이 매일 60분 정도는 운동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laughs> 쉽지 않네요.
쉽지가 않죠.
<laughs> 매일 60분 동안 시간이 안 나요.
근데 이게 60분은 해야 됩니다. 근데 예전에는 이 60분을 안 해도 저 바깥에 뛰어놀다 보게 되면 애들 밥 먹으러 할 때까지 놀다 보면 60분은 쉽게 지나갔거든요. 그리고 또 주 3회 이상은 좀 격렬한 운동이 좀 하는 게 좋습니다. 아이들 같은 경우는 농구라든지 축구라든지 그렇게 해서 운동을 좀 했으면 좋겠고, 또 이제 아이들, 친구들끼리 놀면서 그거 자체에서 스트레스를 풀 수 있으니까 어머니들께서도 너무 아이들이 이 시기에 공부보다는 바깥에 뛰어논다고 해서 너무 급하게 좀 서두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차라리 공부하기 싫으면 뛰어노는 것을 더 추천하셔야 됩니다. 집에서 인터넷하고 게임하는 것보다 차라리 공부를 하기 싫으면 나가서 공을 차든지 친구들이랑 뛰어놀든지 이렇게 바깥 활동과 강렬한 운동을 추천하는 것이 차라리 아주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지름길이므로 그렇게 추천하시는 거지, 공 차는 아이들한테 정말 <laughs> 너무 좋은 거죠.
그렇죠. 아하, 고맙지요.
고맙죠. 안 나가려고 하잖아요.
<laughs> 네.
사춘기를 지내오니까 안 나가려고 하는 게 더 큰 문제더라고요.
아, 그건 우리 아이도 보니까 운동을 안 하다 보니까 짜증도 많이 늘고요. 그래서 운동을 많이 하는 아이들이 나중에 보게 되면 오히려 학습 효율도 높고, 그렇죠.
그리고 체력이요.
체력도 좋아지고 또 건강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알기 때문에 정신 건강에도 정말 좋은 아이가 어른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네네.
그래서 이 시기에 운동을 어머니들께서도 아이 너무 공부 공부 사실 힘듭니다. 저도 압니다. 그렇지만 조금 신경을 쓰셔가지고 운동도 필요하다는 걸 좀 인지해서 좀 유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처럼 궁금한 육아 정보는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잔소리쟁이 안영미 원장.
수다쟁이 최미옥 원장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도 만나 뵙겠습니다. 육아는 한방.
한방.